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수요일 아침을 맞았습니다. 오늘도 욥기서를 공부하면서 깊은 깨달음 속에 주님 앞에 신실한 사람들로 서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욥기서 41장 1절로 34절입니다. 좀 긴데 읽어야죠. 여러분 잘 들어주세요. 내가 낚시로 리와 야단을 끌어낼 수 있겠느냐? 노끈으로 그 혀를 맬 수 있겠느냐? 너는 밧줄로 그 코를 꿰 수 있겠느냐? 갈고리로 그 아가미를 꿰 수 있겠느냐? 그것이 어찌 내게 계속하여 간청하겠느냐? 부드럽게 내게 말하겠느냐? 어찌 그것이 너와 계약을 맺고 너는 그것을 영원히 종으로 삼겠느냐? 내가 어찌 그것을 새를 가지고 놀듯 하겠으며 내 여종들을 위하여 그것을 메어 두겠느냐? 어찌 장사꾼들이 그것을 놓고 거래하겠으며 상인들이 그것을 나누어 가지겠느냐? 내가 능히 많은 창으로 가죽을 찌르거나 작살을 그 머리에 꽂을 수 있겠느냐? 내 손을 그것에 얹어보라. 다시는 싸울 생각을 못하리라. 참으로 잡으려는 그 희망은 헛된 것이니라. 그것의 모습을 보기만 해도 그는 기가 꺾이리라. 아무도 그것을 격동시킬 만큼 담대하지 못하거든 누가 내게 감히 대항할 수 있겠느냐? 누가 먼저 내게 주고 나를 하여금 갚게 하겠느냐? 온천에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니라. 내가 그것의 지체와 그것의 큰 용맹과 늠름한 체구에 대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리라. 누가 그것의 겉가죽을 벗기겠으며 그것에게 제 겹가를 물리겠느냐? 누가 그것의 턱을 벌릴 수 있겠느냐? 그의 둥근 이틀은 심이 두렵구나. 15절. 그의 질비한 비늘은 그의 자랑이로다. 튼튼하게 봉인하듯 닫혔구나. 그것들이 서로 달라붙어 있어 바람이 그 사이로 지나가지 못하는구나. 서로 이어져 붙었으니 능히 나눌 수가 없구나. 그것이 재채기를 한즉 빛을 발하고 그것의 눈은 새벽 눈꺼풀 빛 같으며 그것의 입에서 횃불이 나오고 불꽃이 튀어나오며 그것의 콧구멍에는 연기가 나오니 마치 갈대를 태울 때 솥이 끓는 것과 같구나. 그의 입은 숯불을 지피며 그의 입은 불길을 뿜는구나. 그것의 힘은 그의 목덜미에 있으니 그 앞에서 절망감만 돌 뿐이니라. 그것의 살껍질은 서로 밀착되어 탄탄하며 움직이지 않는구나. 그것의 가슴은 돌처럼 든든하며 맷돌 아랫짝같이 든든하구나. 그것이 일어나면 용사도 두려워하며 달아나리라. 칼이 그에게 꽂혀도 소용이 없고 창이나 투창이나 화살촉도 꽂히지 못하는구나. 그것이 쇠를 지푸라기같이 놋을 썩은 나무같이 여기니 화살이라도 그것을 물리치지 못하고 물맷돌도 그것에게 겨같이 되는구나. 그것은 몽둥이도 지푸라기같이 여기고 창이 날아오는 소리를 우습게 여기며 그것의 아래쪽에는 날카로운 토기 조각 같은 것이 달려있고 그것이 지나갈 때에 진흙바닥에 도리깨로 친 자국을 남기는구나. 깊은 물을 쏟아 솥의 물이 끓음 같게 하며 바다를 기름병같이 다루는도다. 그것의 뒤에서 빛나는 물줄기가 나오니 그는 깊은 바다를 백발로 만드는구나. 세상에서 그것과 비교할 것 없으니 그것은 두려움 없는 것으로 지음받았구나. 그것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다보며 모든 교만한 자들에게 군림하는 왕이라. 아멘. 네, 성도 여러분, 오늘은 거대한 피조물 위에 계신 전능한 창조주, 그렇게 되겠는데요. 아, 길어요. 그래서 이걸 다 설명할 수는 없고요. 1절에서 11절에 욥의 한계를 지적하시는 하나님. 근데 이제 여기 리워야단이라고 번역이 됐는데 개역 성경에는 악어라고 번역이 됐거든요. 저는 악어가 더 맞은 것 같아요. 네, 리워야단보다는 악어. 아, 제일 무섭잖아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동물. 입을 쫙 벌리고 이빨도 그렇고요. 거죽도 그렇고 눈도 그렇고요. 발도 그렇고요. 징그럽죠. 야, 어쨌건 간에 그 악어에 대해서 <laughs> 이 41장 한 장을 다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거 한 절 한 절 설명하면요, 시간이 길어지니까 교재에 있는 해설대로만 설명을 할게요. 리워야단도 베헤못과 같이 상징적이고 신화적인 동물인데 그냥 악어로 말할게요. 악어. 악어는 참 무섭고 징그럽고 힘센 동물이죠. 이사야서에서는 날랜 뱀, 꼬불꼬불한 뱀, 뭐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파충류지요. 용과에 속하고요. 또 악어는 용과 같은 거고요. 고대에 막 공룡들이 있었잖아요. 비슷한. 그래서 공룡들은 다 소멸되고, 이구아나죠. 이구아나하고 좀 악어가 공룡의 후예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죠. 일종의 뱀 종류입니다. 뱀 종류. 그리고 이 리워야단, 즉 악어는 욥이 언급한 3장 8절의 그 리워야단 바다 괴물, 우리나라로 말하면 용이죠. 사실은 이건 추상동물인데 고대 그런 용이 실제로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사람들이 용은 그 위험이기도 하고 위험 있기도 하고 또 무서운 존재로 그렇게 말하고 있죠. 어쨌든 간에 70인 성경에서는 이걸 혼돈의 영, 그러니까 고대에 있었던 이런 동물인데 혹시 드래곤 있잖아요. 공룡들 여러 무슨 이름들이 다양한 게 있잖아요. 그런 걸 지칭했을까? 뭐 악어를 지칭했을까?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현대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악어밖에 없으니까 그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건 간에 하나님은 수사학적 질문으로 이 리워야단, 즉 악어에 대해서 쫙 설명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동물은 워낙 크고요. 당할 자가 없죠. 얼마나 힘이 센지. 예, 아주 강하고 무서운 동물입니다. 예, 그리고 이 악어라고 하는 동물은요, 인간이 포획하기도 어려운 동물. 모습이 아주 두렵고요. 체력이 엄청나고요. 몸가짐이 굉장하죠. 그 누떼들이 절기를 따라 풀을 뜯으려고 강을 건너갈 때 그 강에 악어들이 숨어 있다가 한 마리를 탁 목을 이렇게 물거나 혹은 다리 하나를 물고 한 바퀴 빙 돌면요, 그냥 배가 와사삭 부서지고 그 큰 황소만한 누떼가 그냥 물속에서 에헤 하고 죽더라고요. 그 뜯어 먹어요. 야, 그러니까 그 힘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몰라요. 네, 이런 힘을 가진 동물, 바로 악어입니다. 그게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 거대한 이런 동물도 사람은 잘 다스리기가 없지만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인간의 한계를 깨닫고 뭐 하라는 거죠? 겸손해라 이 말이죠. 욥에게 집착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13절에서 34절의 내용은 거대한 힘을 지닌 이 리워야단, 즉 악어, 외적 모습이 무섭잖아요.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무시무시한 이빨, 야, 그 둥그런 눈, 그리고 커다란 입, 벌럭이는 콧구멍. 야, 불이 튀기고 연기가 난다 그렇게 말했는데 이건 약간 신화적인 동물로 고대 사람들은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건 뭐 창을 던져도 이게 죽이기가 어렵고 활을 쏴도 죽이기가 어렵고 또 칼로 이거 죽이기도 어렵습니다. 물론 요즘은 이제 이 악어를 사람이 사육도 해요. 그리고 가죽을 벗겨서 여러분 악어 가죽 가방 여성들이 아주 선호하지요. 그리고 그 악어 가죽으로 만든 코트 이런 것도, 그리고 여러 가지 패션, 아, 고가입니다. 예, 그래서 참 좋은 세상에 왔습니다만 고대 사회에선 이런 것들을 인간이 함부로 근접하거나 범접하기가 어려웠죠. 아주 두려운 동물이었습니다. 근데 이 세상에 어떤 것들하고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지독하고 무섭고 혐오적인 동물, 그저 악어로 여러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파충류 그리고 동물 세계에서 그냥 왕처럼 군림했던 동물, 바로 악어이지요. 근데 사람은 이러한 무서운 동물을 통제하기가 어려워도 하나님이 통제하신다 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욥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주인이 누구냐? 하나님이다. 예. 그러므로 이 혼돈 상황으로 변해버렸다고 주장하는 이 세상을 하나님은 다스리신다는 거죠. 네, 우리 사람들이 좀 음모론을 가지고 뭐 세상이 곧 망할 것처럼 말하고, 그리고 아이 더러운 놈의 세상 빨리 없어져야 된다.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잘 다스리고 계십니다. 오래오래 이 창조 세계를 하나님은 관리하고 계세요. 그 가운데 인간은 특별히 더 그렇습니다. 죄에 빠진 인간을 구원하기 위하여 예수님 오셨잖아요. 십자가에 죽으셨잖아요. 우리를 구원의 모든 과정들을 이루어 놓으셨잖아요. 하나님 사랑이죠. 축복이죠. 그러면 오늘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깨닫고 그분께 순종해야 되고요. 항변하지 말고 그냥 묵묵히 따라가는 것이 가장 좋은 신앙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욥이 지금까지 주장했던 하나님에 대한 항변, 왜 이 불의한 세상에 의인들을 내주느냐, 하나님이 다스리는 세상이 왜 이렇게 불공평하냐, 예, 이런 것들을, 예, 이런 주장들을 또 이런 항변들을 하나님은 지금 이 악어 리워야단이라고 하는 거대한 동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그 통치와 섭리 안에서 깨닫게 하시고 겸손히 욥으로 하여금 하나님 뜻에 복종하게 하시는 그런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부조리한 것 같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우리 마음에 거슬리는 부분들이 사실 없지 않아요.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러나 그건 어디까지나 우리 생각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생각 너머에서 이 세상을 작정하시고 예정하시고 섭리하시고 통치하시고 경륜하시고 다스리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시계, 하나님의 계획은 1.1의 틀림이 없습니다. 정확하게 이끌어 가십니다. 다만 그분의 위대함 앞에 우리는 묵묵히 순종하고 따라갈 뿐입니다. 오늘 하루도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생각하며 하루를 이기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